걸어가는데 막 사진 기자분들이 여빈, 수정 막, 막 예, 예, 예.
어, 이름을 불러주셨구나. 예.
예. 한참 걸어가는데 저도 저쪽에서 정세!
어,
딱 보니까 그 수정! 수정 불러달라고.
어, 수정 불러달라고.
<laughs> 한참 걸어가다가 <laughs> 수정도 불러주고 그랬던, 예, 일화가 생각이 납니다.
아, 정말 에피소드 부자 우리 오정세 씨가 벌써부터 하나 오픈을 하셨는데 오늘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저희
스타 강호세 역할, 호세는 사랑이 많은 캐릭터, 예, 지나치게 많은 캐릭터, 예, 그래서 좀 혼나야 되는 캐릭터.
음.
그래서 극 중에 잘 혼나고, 어, 또 어떻게 하면 더 혼날 수 있을까 고민도 많이 하고 그랬던 캐릭터입니다.
본인과의 싱크로율은 몇 퍼센트 정도나 됩니까?
아, 한 십 퍼센트? 백 퍼센트 아니야?
아, 지금 송강호 씨가 백 퍼센트 아니냐고. 왜냐면 그 정도로 연기를 너무 잘했을 것 같은데 십 퍼센트는 왜 주신 거예요?
쟤도 배우고 저도 배우고. <laughs> 예. 예, 예.
직업 때문에. 나머지는 다 다르다.
아, 뭐, 예.
아니, 그 바람둥이 톱스타 역할을 굉장히 즐기면서 하셨을 것 같아요. 이런 역할을 내가 언제 또 해보나 이런 마음도 있으셨을 것 같은데 어땠나요?
어, 일단은 캐, 캐릭터에 대한 재미보다 현장에 대한 재미가 저는 더 컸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각자 여러 가지 진한 색깔의 캐릭터들이, 어, 많은데, 어, 저, 저 호세라는 색, 어, 호-, 호세라는 인물도, 어, 색깔이 그렇게 강하지만 이 안에서 같이 이 놀이터에서 이렇게 놀고 있다라는 게 훨씬 더 저한테는 기억에 남는 현장이었던 것 같아요.
그 외적인 모습이 주는 힘도 엄청났을 것 같아요. 구렛나룻이라든지 뭐 헤어스타일, 화려한 의상.
예, 처음에 구렛나루를 붙였을 때 되게 어색하고 불편하고, 어, 막, 막 인위적인 느낌이 들었는데 언제부턴가는 저게 없으면 좀 옷을 하나 안 입은 느낌에, 예, 그래서 되게 제가 봐도 좀 잘 어울리는 구렛나루였던 것 같아요.
허전하고. 아니,
등장할 때의 걸음걸이가 저는 기억이 나는데, 아하, 저렇게 걷는다고?
음.
<laughs> 뭐 이렇게 캐릭터가 그냥 정확하게 보였고 그냥 신선했고 신났어요. 그 걸음, 걸음걸이 하나만으로도. 그리고 같이 연기했던 호흡은 저희가 있었나요? <laughs> 저희가 이렇게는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있지? 어?
자, 호흡을 지금 맞추시는 중이세요?
지금 맞춰보려고 하는 중에.
예, 지금이라도 맞추면 되죠. 예.
아!
기억하는 자와 기억을 잃은 자. 자,
<laughs> 어, 아니, 그 연기적인 거가 어땠나요? <laughs> 저는 그냥 어떤 주고받고의 호흡보다는 그냥 미도의 신선함이 저한테는 되게 강렬했던 것 같아요.
그게 너무 강렬했다.
예.
첫인 좀 해주시겠어요?
예전에 영화, 어떤 영화 현장에서 저는 이제 한신 나오는 단역 배우였고 선배님이 이제 메인 주인공이었었는데 연기를 하고, 그러니까 저는 그 한 씬을 같이 송강호 배우님이랑 주고받는 거에 대한 설레임과 기대와 뭐 그런 걸로 꽉 차서 연기를 하고 왔는데, 많이 뭐 긴장도 하면서 부족하게 연기를 하고 왔는데, 이제 나중에 감독님께서 방금 얘기해 주셨던 송강호 선배님이 어, 저 친구 어디서 데려왔어요?
음. 저 친구 어디서 데려왔죠? 어.
를 이제 물어봤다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집에 오면서 어, 너무 배가 부른 어떤 배, 꽉 찬 어, 예.
포만감이
그 영화가 십칠 년 전에 우아한 세계라는 작품인데 너무 잘해가지고 한신이 나오 한신 그 트럭 운전사였죠, 그죠?
우아한 세계.
야채 장면, 장면. 그 너무 놀래가지고 너무 잘하셔가지고 그래서 막 감독님한테 막 물어보고 그랬는데 아, 아쉽 안타깝게도 그 장면이 다 통째로 편집이 됐어요.
아이고야.
영화 속 보면은 그 장면이 없어요.
그게 <laughs>
저도 기억 속에서 사라졌는데 그래서 이제 거미집을 하, 하면서 그 얘기를 하길래 다시 살아났죠.
그래서 그냥 어디, 어.
예, 기억 속에서.
근데 기억이 나시던가요? 그 해주셨.
아, 그럼요. 예, 그래서
그 편집 지금 편집했다고 하니까 잠깐 드는 생각이 저 친구 어디서 데려왔어? 이건가?
그러니까 그거를 혼자 잘못 이해하신 게 아니야.
네, 잘못 이해했나라는 생각이 문득 어, 왜 편집이 됐 이상한 저 친구 어디서 데려 이거였나?
아니, 아니, 어, 저 친구 어디서 데리고 왔어가 아니라 저 친구 어디서 데리고 왔어?
<laughs>
이거였나? 예.
저는 편집권이 없어요.
잠깐 예.
<laughs>